11월 23일 금요일 아침 출발 모닝와이드 3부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손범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미선입니다. 갈 데가 참 많은데요. 또 이럴 때 뭐 바깥으로만 가는 것도 좋지만 또 뜨끈뜨끈한 아랫목에서 귤 까먹는 재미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좋죠. 예.
그래서 김수현 리포터가 아주 뜨끈뜨끈한 곳으로 다녀오셨다고요?
네, 제가 다녀온 곳 모두가 후끈후끈 달아올라서 그 추위를 느낄 틈이 없었습니다. 그 옛날 아궁이에 불을 지펴서 방을 따뜻하게 데워주던 온돌, 이 온돌이 다시 태어났다고 하네요. 함께 만나보시죠. 오랜 역사를 가진 온돌, 온돌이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어우, 등 그냥 좀 지졌으면 좋겠네요.
추위도 잊은 듯 장작패기가 한창인 이곳.
뜨끈하게.
열심히 팬 장작으로 아궁이에 불을 떼는데요. 방 안은 벌써 제 집이라도 되는 양 한 자리씩 차지하고 있는 아이들로 가득했습니다.
아이들도 좋아하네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온돌 체험이요! 전통적인 난방 방식인 온돌이 체험학습으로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온돌이 뭐예요? 아! 따뜻한 돌. 옛날 보일러.
온돌이 뭔지 정확히는 몰라도 처음 해보는 체험에 아이들은 신이 났습니다.
저 먹고 나면 시커매지는데.
전통적 난방 방식인 온돌, 열손실 없이 취사와 난방까지 한꺼번에 해결을 할 수 있는 건데요.
그렇죠.
아궁이에서 굴뚝까지 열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한 구조인 온돌. 열이 오랫동안 구들에 머물게 해서 따뜻함을 유지하는 건데요. 주거 환경이 변하면서 전통적인 온돌은 새로운 모습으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요?
이곳에만 오면 신발을 벗게 된다. 편안하게 누워서 휴식을 즐기고 있는 사람들. 아무리 봐도 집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디예요?
와인.
와인 마시고 있어요.
이곳에서 와인을 마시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신발 벗고 저렇게
온돌에 앉아서요.
와인을 방바닥에 앉아서 마신다.
바닥 전체가 이렇게 따끈따끈해요. 도대체 이 바닥에 무슨 짓을 하신 건가요?
아, 바닥에 저희가 다 온돌을 깔아가지고요. 전체가 다 따뜻하실 거예요.
가게 안에 그 흔한 난방기구 하나 없는 이유, 바닥 전체가 온돌이기 때문인데요.
좌식을 하려고 하니까 앉아야 되잖아요. 앉으면 겨울이 되잖아요. 겨울에는 온풍기가 틀면 왠지 이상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온돌을 다 깔면 바닥도 따뜻하고 그럼 더 편해지시고 편한 상태에서 와인 드시면 더 즐거워지시고.
고민이네.
와인은 테이블에 앉아서 고상하게 마셔야 된다는 편견이 싹 사라지는 순간.
저기서 마시면 큰줄 모르겠는데.
와인하면 테이블과 의자에 앉아서 막 격식을 차리면 꼭 파티를 해야 될 것 같잖아요.
졸릴 것 같아요.
근데 그 무거운 마음이 없고 그냥 가볍게 따뜻한 방에서 집에서 마시는 그런 느낌?
손도 시리고 발도 시리고 되게 많이 추위에 떨고 지냈는데 여기 있으니까 발부터 싹 녹으면서 정말 여기 온몸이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사람만 온돌을 즐기란 법 없다. 온돌을 즐기는 희한한 무리들이 있었는데요. 고삐 풀린 듯 뛰어다니던 사자도 얌전하게 만든다. 열대에서 온 이들이 추운 겨울에도 위풍당당한 건 바로 온돌이 있기 때문.
오.
아, 뜨뜻해.
그래서 다른 데 안 가는 거군요.
나도 온돌 깔아달라고! 온돌, 온돌!
알았어.
겨울이 되면 자리를 차지하려는 학생들의 쟁탈전으로 치열했었죠. 바로 난로 앞입니다.
그렇죠. 어우, 도시락.
하지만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던가요? 가정집에서만 볼 수 있었던 온돌은 학교로 그 영역을 넓혔습니다.
오.
사뭇 다른 풍경이죠. 책상이 아닌 바닥에서 모든 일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오빠가 잘 돼요. 진짜로? 네.
저희 때는 상상도 못 해봤는데.
기분도 좋아요. 누워서 하는 게 재밌어요.
최근 학교나 관공서에서도 온풍기가 아닌 온돌을 사용하는 곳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스난로에서 난방을 했는데 그 주변 아이들은 굉장히 더워하고 그 난로와 떨어져 있는 아이들은 좀 추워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냄새가 나서 한두 시간 켜놓으면 머리가 아파서 오히려 끄는 게 더 좋다고 아이들이 많이 하고 지금은 전체적으로 어디서 뭐 이렇게 뭐 뜨거운 그런 열기가 오는 건 아닌데도 아이들 자체적으로 아, 훈훈하구나 하는 거를 느끼게 되는 거죠.
열어놨었어요.
바닥 난방인 온돌과 대류 난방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궁금해요.
온돌은 바닥의 열기가 대류 현상으로 방 전체로 퍼지는 반면 대류 난방은 열기가 위로만 상승할 뿐 고루 퍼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난방 방식에 따라 인체에 미치는 영향도 다른 것일까요? 체온 변화 실험을 해봤습니다. 바닥 난방의 경우 머리 부분에서 발끝까지 몸 전체로 열이 고르게 퍼졌었는데요. 반면 온풍기를 이용한 대류 난방의 경우에는 머리 쪽으로만 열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몸은 파랗네요.
이런 체온의 분포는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머리 쪽으로 열이 몰리면은 두통이나 어지럼증 같은 게 나타날 수 있고요.
맞아요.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려면 따뜻한 기운은 아래쪽에, 찬 기운은 위쪽에 두는 것이 사람 몸에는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머리는 차게, 발은 따뜻하게.
주거 환경이 변하면서 온돌의 소재도 다양해졌고요. 사회 문제로 대두된 층간 소음 문제를 어느 정도 해소해 줄 수 있는 기능을 갖춘 온돌도 개발됐습니다.
어머나.
이제 그 접목이 돼서 다기능 온돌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이제 그런 시스템이 있고요. 또 요즘 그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 이 시멘트나 콘크리트 대신에 그 부분을 이제 도기 패널이라든가 이런 것으로 대체를 해서 건강 환기 온돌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안에서 온돌이 변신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저와 함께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공사가 한창인 이곳 경기도에 있는 한 전원주택입니다. 아무리 살펴봐도 온돌의 온자도 보이지가 않았는데요. 이건 외국에서 많이 쓰는 벽난로?
예.
우리나라 전통 구들장 방식하고 벽난로하고 완벽하게 만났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직까지 이해가 안 가는데요.
바로 이것이 구들장 대신 발열 기능을 하는 겁니다. 바뀐 주택 구조에 맞게 구들장도 무거운 돌이 아닌 철 소재로 바뀐 건데요.
건축 소재가 없을 때 흙이나 돌로다가 했는데 구들장을 두껍게 하면은 열을 더 많이 저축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얇게 하면은 그 대신에 연료는 적게 들어가면서 따뜻하게.
이것이 현대화에 발맞춰 센스 있게 태어난 벽난로 온돌. 이 벽난로 온돌 때문에 매년 겨울이 돌아오기만 기다린다는 곳을 찾았는데요.
와, 이쁘네요.
줄줄이 늘어선 신발만 있을 뿐 사람이 없습니다.
어머, 진짜. 다들 어디 가시죠?
모두 한 방에 모여 있었는데요. 한겨울에 땀을 뻘뻘 흘리고 계셨습니다.
이야.
찜질방 부럽지 않은 이 분위기 심상치 않죠?
애들이 나이도 먹고 그래서요. 이렇게 추운 날은 이렇게 아랫목 같은 이런 구들장에 누워서 지지는 게 최고예요.
여기 한번 오면 가기가 싫어요, 집에.
맞습니다. 맞고요.
전원 생활을 시작한 지 8년째, 작년에 벽난로 온돌을 집안으로 들인 뒤에는 이 집은 마을의 사랑방이 됐다
이야.
가라고 막 어떨 때는 그래도 아우 안 가요.
합니다.
그래갖고 이제는 포기했어요.
고유가 시대, 지금은 이 벽난로와 커튼이면 겨울을 거뜬하게 나신다고 합니다.
기름이 거의 한 3분의 1 값으로 절약돼요.
아, 지금 나무를 떼시는
예, 나무를 떼는 건데. 그리고 이렇게 하여간 뭐 인테리어 상으로도 외관상으로도 좋고 두루두루 하여간 일석칠조 팔조 됩니다.
아, 맞아요.
우리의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온돌, 더 다양하고 더 새로워지길 바라봅니다.
네.
예, 정말 소재도 다양해졌고요. 장소도 다양한 곳에서 이제 온돌을 만날 수가 있군요.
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요. 독일과 중국에서는 지금 온돌 열풍이 한창이라고 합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신발 싹 벗어두고 따뜻한 바닥에서 생활하는 모습 볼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아까 그 안방이 찜질방으로 바뀐 그 모습 보니까 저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
아이, 그게 한국 사람한테 그게 최고라니까요.
네.
그냥 누워가지고 이렇게 뜨뜻하게.
뜨끈한데.
응?
벽난로에다가 고기 구워 먹는 그 맛은,
예.
그래요.
이야, 정말
그렇죠.
그거는 그냥 오시는 분들이 사갖고 와야죠, 이제.
경험해보고 싶어요.
예.
네, 그렇죠.
다음번에는 저희도 온돌방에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
입장료로.
그럴까요?
싶어요.
그거 괜찮아요.
<laughs> 가능하다면.
제작비가 좀 들 것 같네요.
얼굴이 빨개질 것 같습니다.
아니, 바닥에 앉아가지고 하고 땀도 좀 흘리면서.
예, 예, 예.
예.
네.
좋습니다.
네.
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부러워하실 것 같아요. 예.
그래요. 네.
잘 봤습니다.
그렇잖아도 오늘이 이 겨울 추위가 혹바지에서 솜바지로 바뀐다는 소설이잖아요.
예. 네. 예.
이 뜨끈한 찜질방, 그리고 온돌방이 더 그리워지네요. 네.
맞습니다. 아침부터 비가 조금 오는 것도 있습니다만 이번 주말은 그래도 좀 포근하다고 하니까요.
네.
가족들과 함께 오늘 보셨던 곳들 있잖아요. 예.
그래요. 네.
여행 계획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일 토요 특집 출발 모닝와이드에서는 꽃을 든 남자의 가수 최석준 씨를 만날 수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Meant for me. I'm a selfish.